안녕하세요. 요즘 따라 자꾸 깜빡깜빡하지 않으세요? 사람 이름이 떠오르지 않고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내가 뭐 꺼내려고 했더라. 멍해지는 순간들. 사람 이름이 떠오르지 않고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내가 뭐 꺼내려고 했더라. 멍해지는 순간들. 대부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피곤해서 그래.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그런데 문제는 이런 작은 깜빡임이 뇌의 노화 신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잃어버린 기억력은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 속도를 늦추고 뇌세포를 지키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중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뇌를 위한 식단입니다. 우리는 하루 세 끼를 먹습니다. 그 말은 하루 세 번이나 뇌 건강을 바꿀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그냥 아무거나 배만 채우고 있진 않으신가요? 특히 뇌는 우리 몸의 다른 장기보다 훨씬 민감하게 영양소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몇 년 후 당신의 기억력, 판단력, 감정 조절 능력으로 돌아오게 되죠. 오늘 영상에서는 치매를 막는 음식, 뇌를 깨우는 식단이라는 주제로 많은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5가지 식품을 왜 좋은지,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인지, 주의할 점은 뭔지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지금의 내 뇌를 지키고 미래의 나를 위한 작은 선택입니다. 한 번 먹고 끝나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하루 한 끼부터 바꿔볼 수 있는 식단으로 당신의 뇌를 지켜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치매를 막고 기억을 살리는 음식 5가지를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 뇌를 지키는 식습관 기본 원칙 먼저 알아보기. 우리가 흔히 말하죠. 먹는 게 곧 나다. 그 말은 뇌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의 뇌는 반응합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식단을 한번 돌아보세요. 아침은 대충 편의점에서 때우고, 점심은 기름지고 짠 음식, 저녁은 늦은 시간 배달 음식에 맥주 한 캔. 이런 식습관은 단지 체중 문제를 넘어서 뇌세포를 공격하고 뇌의 염증을 키우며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뇌 건강을 망치는 대표적인 식습관은 1. 당분 과다 섭취. 단 음료, 디저트, 과도한 탄수화물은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해 뇌세포를 빠르게 지치게 만듭니다.
2. 포화지방 and 트랜스지방 중심 식단. 기름진 튀김류, 가공육 등은 혈관을 막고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해 인지 기능 저하, 치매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3. 과음, 흡연, 수분 부족. 술은 뇌신경을 마비시키고 흡연은 산소 공급을 방해하며 물 부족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떨어뜨립니다. 그렇다면 뇌를 지키는 식습관의 핵심은? 다행히 뇌 건강을 위한 식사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5가지 키워드를 기억해 두세요. 1. 항산화. 자유라디칼로부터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수. 대표 식품 블루베리, 녹차, 시금치. 2. 항염증. 뇌 속 미세염증을 줄여주는 식단. 대표 식품 올리브오일, 견과류, 연어. 3. 오메가3. 뇌세포의 주된 지방 성분, 신경 전달 기능 향상. 대표 식품 연어, 정어리, 호두. 4. 혈류 개선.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돕는 식단. 대표 식품 토마토, 마늘, 생강, 녹황색 채소. 5. 기억력 강화 영양소. 콜린, 비타민 E, 비타민 K 등. 대표 식품 달걀, 아보카도, 케일. 식단을 바꾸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아무거나 먹던 식탁 위에 하나씩 추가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지금부터는 이 원칙들을 가장 잘 실천할 수 있는 뇌 건강 대표 음식 5가지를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 치매를 예방하는 음식 5가지. 5위. 녹황색 채소 뇌 노화를 늦추는 천연 약초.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상추, 청경채. 당신의 식탁 위에서 가장 자주 보지만 가장 가볍게 여기는 음식. 하지만 이 녹황색 채소들이야말로 뇌 노화를 늦추는 천연 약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중년 이후부터는 이 채소들을 반찬이 아닌 두뇌 영양제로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녹황색 채소에는 뇌에 꼭 필요한 다양한 항산화 항염증 혈관 보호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비타민 K 신경세포의 기능 유지와 세포막 안정에 관여, 루테인 뇌세포 염증을 억제하고 인지 기능 저하 속도 늦춤, 엽산 비타민 B9 뇌혈관 건강과 인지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 특히 루테인은 시력 보호로 잘 알려졌지만 최근에는 뇌 속에도 존재하며 인지 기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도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뇌 속에도 존재하며 인지 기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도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녹황색 채소 한 컵을 먹은 사람들은 뇌 나이가 평균 11살 더 젊었다고 합니다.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 녹황색 채소는 하루 어느 때든 꾸준히 섭취하면 좋지만 특히 점심이나 저녁 식사 때 반찬으로 넣는 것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아침엔 먹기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된장국, 나물 반찬, 샐러드 등으로 자연스럽게 식단에 포함시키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먹어야 영양소를 잘 흡수할 수 있을까? 녹황색 채소의 영양소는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들기름에 살짝 볶은 시금치, 올리브유 드레싱을 뿌린 케일 샐러드, 참기름과 간장 소스에 묻힌 브로콜리 등은 맛도 좋고 뇌 건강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다만 지나치게 오래 익히면 비타민과 엽산이 손실되므로 살짝 데치거나 찜으로 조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녹황색 채소는 너무 많이 먹으면 칼륨, 섬유질 과다로 인한 소화 불편이나 혈액응고 관련 약물과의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혈액순환제나 와파린 등 복용 중인 분은 섭취 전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또한 채소를 생으로 먹을 경우 잔류 농약 제거를 위해 깨끗이 세척하거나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4위. 달걀 뇌신경 전달을 돕는 천연 콜린 식품. 매일 아침 식탁에 자주 오르는 달걀. 그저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식품으로만 알고 계셨다면 이제부터는 기억력 강화 영양소의 보고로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달걀은 뇌 건강을 책임지는 특별한 성분 콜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천연 두뇌 영양제입니다. 왜 달걀이 뇌에 좋을까? 콜린은 뇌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꼭 필요한 원료입니다. 이 아세틸콜린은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죠. 즉, 콜린이 부족하면 신경세포 간 정보 전달이 느려지고 기억력 저하나 인지 기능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콜린 합성 능력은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으로 챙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지죠. 달걀 노른자 한 개에는 약 150mg의 콜린이 들어있어 성인의 하루 권장 섭취량의 약 2530%를 채워줍니다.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 가장 효과적인 시간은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자고 일어난 후 첫 식사에 콜린을 공급해주면 뇌세포가 하루 내내 활발히 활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집중력과 기억력이 필요한 직장인, 수험생에게 아침 달걀은 뇌를 깨우는 알람 같은 역할을 하죠. 어떻게 먹는 게 뇌에 좋을까? 삶은 달걀이 가장 흡수율이 좋고 건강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기름을 사용한 조리를 할 경우에는 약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것이 오메가3와 콜린 손실을 줄이는 비결입니다. 또한 달걀은 샐러드 토핑, 토스트에 곁들임, 스크램블에 야채 추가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어 실용성도 매우 높습니다. 주의할 점은 과거엔 달걀 노른자 때문에 콜레스테롤 걱정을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음식에서 섭취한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 12개 정도의 달걀 섭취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다만 고지혈증이나 간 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은 하루 1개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은 싸고 구하기 쉽고 조리도 간편하면서 기억력을 지켜주는 가장 가성비 높은 뇌 건강식품입니다. 내일 아침 빵 대신 삶은 달걀 하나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3위. 호두. 뇌를 닮은 뇌 건강식품. 생김새부터 마치 사람의 뇌처럼 생긴 견과류, 바로 호두. 그 외형만큼이나 호두는 정말로 뇌 건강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뇌에 좋은 음식하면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이유가 있죠. 왜 호두가 뇌에 좋을까? 호두에는 다양한 신경보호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오메가3 지방산 DHA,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 비타민 E, 마그네슘, 셀레늄 등 미네랄이 풍부하죠. 이 성분들은 뇌세포 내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뇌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기억력, 집중력, 사고력 향상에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팀도 호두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인지 능력 테스트에서 더 높은 성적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을 정도예요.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 가장 추천되는 시간대는 아침 공복 후 혹은 오후 간식 시간대 35시입니다. 아침에 먹으면 하루에 뇌 활동에 필요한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고 오후에 먹으면 집중력 저하와 당 땡기는 현상을 잡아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어떻게 먹어야 뇌에 좋을까? 호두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볶은 호두도 괜찮지만 설탕이나 소금이 첨가된 가공 견과류는 피해야 합니다. 섭취 방식은 아침 식사 후 호두 35알 블루베리 플레인 요거트, 오후 간식으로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 믹스 견과류 한 줌, 샐러드에 잘게 부숴서 토핑으로 활용. 단단한 식감을 부담스러워하는 분은 호두 우유나 호두 스프레드 형태로 대체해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호두는 건강식품이지만 열량이 높은 식품이기도 합니다. 하루 섭취량은 57알 정도가 적당하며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체중 증가나 위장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반드시 의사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호두는 따로 챙기기 어렵지 않은 작지만 강한 뇌 보호막입니다. 당장 오늘 장을 보지 않아도 집 안 어디엔가 몇 알쯤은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일 아침 식탁에 호두 한 줌 올려보세요. 당신의 뇌는 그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2위. 연어 뇌에 기름칠하는 오메가3의 왕. 기름진 생선이 뇌에 좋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 중심에는 항상 연어가 있습니다. 연어는 단순히 고단백 저지방 식품을 넘어서 뇌의 영양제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기능성 식품입니다. 왜 연어가 뇌에 좋을까? 우리의 뇌는 약 60%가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핵심이 되는 성분이 바로 DHA입니다. 이 DHA는 오메가3 지방산의 일종으로 신경세포막의 주요 구성 요소이자 신경간 정보 전달을 돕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연어와 같은 오메가3 풍부한 생선을 섭취한 사람들은 인지 기능 저하가 느리게 나타나며 알츠하이머 발병률도 낮은 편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언제 먹어야 좋을까? 연어는 주 23회 정도 점심이나 저녁 식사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뇌 활동이 활발한 오전보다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식사 시간대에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회복과 신경재생에 효과적입니다. 어떻게 먹는 게 가장 건강할까? 연어는 기름기 많은 생선이지만 튀기거나 너무 고온에서 조리하면 오히려 오메가3 성분이 파괴되거나 산화될 수 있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방식은 오븐구이 200도 이하로 굽기, 찜, 에어프라이어, 레몬즙과 허브를 곁들인 샐러드 등입니다. 간편하게는 훈제 연어도 괜찮지만 염분 함량이 높으므로 소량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연어를 생으로 먹는 경우 기생충이나 식중독 위험이 있으므로 꼭 위생적으로 관리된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연어는 큰 생선일수록 수은 함량이 높아질 수 있어 임산부나 어린이는 주 12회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 오메가3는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영양제를 무작정 복용하기보다는 연어를 식단에 자연스럽게 넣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흡수도 잘 됩니다.
기름진 생선이란 말이 더 이상 부담스럽지 않게 느껴질 정도로 연어는 당신의 뇌에 꼭 필요한 지방을 채워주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1위. 블루베리 기억력의 파수꾼. 치매를 막는 음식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첫 번째 식품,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작고 귀여운 이 보랏빛 열매는 그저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대표적인 뇌 건강식품으로 수많은 연구에서 치매 예방 효과가 입증된 슈퍼푸드죠. 왜 블루베리가 뇌에 좋을까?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자유라디칼을 중화시켜 노화로 인한 인지 저하를 늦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뇌의 해마 히포캠퍼스 부위, 즉 기억을 담당하는 영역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한 고령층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더 우수한 성적을 보였다는 실험 결과도 있을 정도죠. 언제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 가장 추천하는 시간은 아침 식사 후나 오후 간식입니다. 공복보다는 식사 이후에 먹는 것이 혈당 변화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고 두뇌 활동이 활발해지는 시간대와 잘 맞기 때문입니다. 특히 집중력이 필요한 오전 혹은 피곤해지는 오후 34시 사이에 블루베리를 한 줌 먹는 건 뇌에 에너지를 넣어주는 일과 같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 가장 이상적인 형태는 생블루베리입니다. 하지만 생으로 구하기 어렵다면 냉동 블루베리도 충분히 대체 가능합니다. 단, 설탕이나 시럽이 첨가된 제품은 피하세요. 조합 팁으로는 아침 오트밀 위에 올리거나 요거트에 넣어 먹거나 견과류와 함께 한 줌씩 섞어 간식으로 먹는 것이 가장 건강한 섭취 방식입니다. 주의할 점은 없을까? 블루베리는 과일 중에서도 당 함량이 적은 편이지만 당뇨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하루 20알 30알 이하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일이니 많이 먹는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하루 한 줌 약 4050g 정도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장 보러 나가신다면 블루베리 한 팩 꼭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그 작은 열매가 당신의 기억을 더 오래 붙잡아 줄지도 모릅니다. 3. 함께 먹으면 좋은 조합, 뇌를 더 오래 지키는 식단. 자, 지금까지 뇌를 지켜주는 최고의 음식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조합해서 매일 먹느냐겠죠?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는 하루 세 끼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는 뇌 건강 식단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따라하기 쉽고 맛있고 꾸준할 수 있는 식단입니다. 먼저 아침 식사입니다. 삶은 달걀 2개, 신선한 블루베리 한 줌, 호두 34알, 그리고 통곡물 오트밀이나 현미죽. 마무리는 따뜻한 녹차 한 잔이면 완벽합니다. 콜린, 안토시아닌, 오메가3까지 하루를 시작하는 뇌에게 최고의 선물이죠. 다음은 점심 식사입니다. 연어구이 또는 연어덮밥, 들기름에 살짝 묻힌 시금치, 현미밥과 된장국, 후식으로는 호두 몇 알. 이 식단 하나로 오메가3, 엽산, 비타민 K, 식이섬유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점심부터 젊어집니다. 오후 3시쯤 슬슬 졸리고 집중력도 떨어지기 시작하죠. 이럴 땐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숟가락, 그리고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 씨를 살짝 섞은 간식이 딱입니다. 당분에 손 가기 전에 뇌에 좋은 당과 지방으로 똑똑하게 채워주세요. 마지막은 저녁 식사입니다. 너무 무겁게 드시지 마시고 회복을 도와줄 구성으로 준비해 보세요. 브로콜리나 양배추를 가볍게 볶은 채소, 달걀찜, 구운 두부나 연어, 그리고 소량의 잡곡밥. 거기에 따뜻한 물이나 미지근한 생강차 한 잔으로 마무리해 보세요. 오늘 하루 수고한 뇌에게 편안한 밤을 선물하는 식사입니다. 이렇게 보면 블루베리, 연어, 호두, 달걀, 채소 하나도 어렵지 않죠? 5가지를 전부 먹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 한 끼, 단 한 가지라도 식탁에 올린다면 당신의 뇌는 분명히 그 변화를 기억할 겁니다. 우리는 매일 음식을 먹습니다. 익숙하게, 무심코, 습관처럼요. 하지만 뇌는 그걸 기억합니다. 당신이 오늘 뭘 먹었는지 당신의 뇌는 아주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건강해지고 싶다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문제는 어떻게 시작하느냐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그 시작을 위한 아주 좋은 실마리를 갖게 되셨습니다. 바로 먹는 것부터 바꾸는 것. 뇌는 나이가 들수록 예민해집니다. 충분히 쉬지 못하면 금방 피로를 느끼고 영양이 부족하면 빠르게 기능을 잃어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뇌는 매일매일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아침 식탁 위 블루베리 한 줌, 점심 반찬에 오른 연어 한 조각, 저녁 국 옆에 놓인 달걀 하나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이 아닙니다. 하루 한 끼, 한 숟갈의 선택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뇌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오늘 저녁 식사부터 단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는 분명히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의 기억 속에 남게 될 겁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관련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